나 지금 종이 언니 만나기로 했는데.
여기로 불러, 여기로 불러.
일로 오라고? 형이 주차 세워놓을 때 얘기해줄 테니까 일단 차 끌고 지하철장으로 와. 그 다음에 커피 먹자. 근데 얘 차 엄청 비싼데. 뭔데? 마이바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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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바흐. 야, 이거 진짜 볼 때마다 차가 진짜 길다.
저희 회장님 차예요.
아, 그래?
예. 회장님 타고 다니라고 했어요.
이거를?
예.
야,
안녕?
안녕하세요.
이쁘게 그려놨네? <laughs> 아이고, 몇 살이야?
<laughs> 야.
그림을 굉장히 잘 그렸네?
네.
여기도 한번 그려봐, 여기도. 괜찮아? 괜찮아. 그려봐. 이름이 뭐야? 동현이야? 근데 왜 하필.
야, 이 똥차라고 돼 있네?
아, 이거 똥차 아니야.
완전 똥차 같은데.
이거 똥차 아니야.
이거 엄청 비싼 차야.
완전 구데기처럼 생겼는데.
구데기처럼 생겼어?
아니야. 한번 타볼래?
아니요?
왜?
구데기처럼 생겨 싫어?
네.
아니야.
이거 엄청.
근데 왜 여기다가 이렇게 그랬어?
제가 동물 중에서 제일 유명한.
야, 너 진짜 크게 될 친구구나.
형님, 이거 근데
어.
몰카 아니죠, 형님? 몰카 아니죠, 형님?
아니야.
너
네?
괜찮아.
아니 더해.
더해, 더해. 이게 마이바흐라는 거거든? 진짜 평생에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을까 말까 한 순간이야. 조연아, 좀 웃어.
아, 뭔가 이상한데?
아니, 나도 진짜 몰카면은 차라리, 나도 너 우연히 혹시 뭐 누구랑 이렇게 뭐 촬영을 한다거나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네.
그냥 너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네. 똥차.
초지일관이구나.
형, 카메라 없는데요?
아니, 진짜 몰카 아니라니까.
형, 근데 큰일 났어. 이거 형 차가 아니거든. 형이 모시고 있는 회장님 차인데.
이 똥차는 좀, 여기 좀 지어줄 수 있니? 이거 회장님 보면 좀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어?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아?
야, 너 여기서 뭐해?
혹시 어머니세요?
아, 네네.
아니 괜찮아요.
너 물가 못 괜찮아.
예. 아니, 괜찮아요.
야, 이거 엄청 비싼 차잖아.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미술학원 가서 그려야지 왜 주차장에 와서 이런 그림을 그리냐고. 이거 얼마나 비싼 차인데 너.
괜찮아요. 안 그러셔도 돼요.
빨리 잘못했습니다 해. 잘못했습니다. 뭐야, 사과를 해야지. 아, 어떡해 이 비싼 차를. 너 표정이 왜 그래? 서가지고 막 뭐라고 했어? 삼촌들이?
아니요, 저희 그런 적 없어요.
근데 표정이 왜 그래? 화냈어? 화내가지고 막 이렇게.
형들이 화 안 냈는데? 형들이 화냈어?
응.
<laughs> 화 낸 거는 저희가.
<laughs> 저희 그런 적 없어요. 네. 저희 가봐야 되는데.
가야지.
예.
가야지.
예.
아이고, 정신이 나.
진짜 애한테 뭐라고 안 했어요? 얘 지금 막 울게 생겼잖아요 지금.
아, 아니요.
아니.
에?
그러지 않았어요.
저희는
아무리 비싼 차여도 이거 위에 봐, 위에 이게 이렇게 먼지가 뿌옇게 앉았으니까 애가 비싼 차인지 싼 차인지 알게 뭐예요. 이렇게 먼지가 뿌옇게 있으니까 똥차라고 써놓지. 비싼 차면 비싼 차답게 옆에 차 봐. 얼마나 깨끗해. 비교되잖아요. 애 눈에는 이런 게 보이지 이 차 브랜드가 보이겠어요?
아니, 브랜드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로 저희가 막 이렇게 화를 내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바보 써놨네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맞지 않아, 우연아? 형들이 화냈어? 누가 형이 화냈어?
어머니,
이 형이
어떤 영화야 도대체? 얼마나 애를 잡아놨으면 어거지 웃음에 울게 생겼잖아요 지금.
아니 뭐.
일단 제가 어머니, 제가 죄송해요, 어머니. 일단 제가 너무 죄송하고, 예.
아니 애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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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지. 그거 갖고 뭐라고 해가지고 기를 죽이고 잘하는 새싹인데 이거 좀 했다고 어?
아. <laughs>
<laughs> 아니
빨리 사과해.
아니야, 형이 미안해, 형이 미안해, 형이 미안해.
괜찮아.
어머니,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예, 어머니. 저희 빨리 가봐야 돼가지고.
그래.
아, 자꾸 주차장에 와서 그림을 그려. 속상하게.
진짜 몰카 아니다. 나도 좀 당황스러워.
담배 어디서 펴요, 형님?
담배 좀 올라가서 그래.
예, 나 담배 좀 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올라가자. 구경도 볼까?
네.
나
말이 안 되잖아. 아, 나 소름 돋았어.
이거 아니, 그래도 화를 안 내더라고. 다시 한번 보자고요. 야, 엄청나다, 엄청나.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너 오기 전에 나도 이 형한테 당했어. 당해가지고 너한테 딱 전화가 오더라고. 그래갖고 어? 그래, 이거 어차피 카페에서 바로 보지 말고 이거 하나 말고 그 다음에 카페를 가면 되겠다 해가지고 일부러 더 카페를.
형, 이거 지워지는 거 맞아요?
맞아.
그쵸, 안 지워지는 거 아니죠?
야, 형 이거 유성이야?
유성이 지워지는 거지?
유성이 안 지워지는 거지?
어?
이거 유성이야?
예? 아, 야.
진짜로?
유성이 지어지는 거 아니야?
유성이 안 지어지는 거죠. 수성이 지어지는 거지.
아, 그건 잘못했는데.
아, 조금씩 지워줘요, 형님.
지어져?
빨리, 빨리 세차하러 가자.
그래. 야, 너 뭐 요즘에 얘 요즘 뭐 한대. 그 홍보나 해. 내가 이거 지어줄 테니까 이거 홍보하는 시간 줄게. 이거라도 줄게.
아, 잠깐만요. 형 그래도 광고비가 엄청난데 제가 이거 좀 써놓고 좀 틀리지 않게 딱 30초만 주세요.
이거 한번
동네놈들 구독자 여러분, 동네놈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화락 바베큐 치킨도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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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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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wo foreign cars, I make rich.